조일교 에이원 리서치 대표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우리 시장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laughs> 예.
뭐 대외적으로는 미국의 국채금리 하락, 또 영국의 감세안 철회 때문에 좀 긍정적인 요소를 작용해서 반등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대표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왜 저한테 질문하셨잖아요.
예,
뭐 일부 증권사에서 이천 선 무너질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이천백 선 정도면 찍을 수, 올라올 수 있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맞습니다. 음, 그랬었죠.
근데 좀 음, 신기하지 않나요? 갑자기 이렇게 변화가 돼서 막 오십 포인트 올라오는 거는. 근데 제가 오늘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게요. 뭐 국채금리가 하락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난주에도 하락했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걸 가지고 와서 얘기하는 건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오히려 아이에스엠 제조 구매자 관리 지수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래로 최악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예.
그런데도 시장이 올라오잖아요. 이건 다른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예.
어, 최근에 연준이 되게 공격적으로 긴축을 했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공격적으로 긴축을 할 것이다. 십일월 달에도 칠십오 비피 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예.
시장에서는.
어떤 건가요?
원래 어, 파월 의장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긴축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했던 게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다.
예. 예.
그러면 실질금리가 올라와야지 이게 우리가 어느 정도 이런 긴축을 좀 멈춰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준비한 자료 한번 보실래요? 실질금리 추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질금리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물론 실질금리 추이인데요.
예.
참, 실질금리 예전에는 마이너스였어요. 근데 최근에 보면 실질금리가 쭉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예. 그렇네요.
영 이상으로 올라오는 게 있죠. 플러스로 보이죠. 그죠?
예.
그러면 실질금리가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최근에 나오는 통화량을 보면 통화량이 대폭적으로 감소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 고용지표 되게 좋죠. 근데 지디피가 계속 마이너스죠.
예. 예.
구월 확정치. 그러니까 지금 월가 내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 아니 도대체 파월, 그러니까 Fed는 무슨 지표를 보고 긴축을 하느냐.
음, 음,
그러니까 그 임금 그리고 렌트비.
예.
아, 지금 원자재 가격 떨어지고 있고 주택 가격 떨어지고 있으면 이 주택 가격 떨어지고 있으면 렌트비는 후행적으로 접목되는 거고 임금도 후행적으로 반영되는 건데 왜 당신들은 후행 지표를 가지고 자꾸 긴축을 하려고 그러느냐.
예.
지금 선행 지표는 다 떨어져 있는데 이런 인식이 있고요.
음, 예.
두 번째는 지금 이렇게 긴축을 하다 보니까 영국의 파운드화 사태가 일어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지도 않을 금리를 인상하면서 큐티가 아닙니다.
그렇죠. 음. 네.
큐이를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감세도 막 이렇게 했다가 줄이고 막.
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 어, 생각보다 우리가 몰랐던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이천팔 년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졌잖아요.
예. 예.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미국은 정크 본드도 만기가 좀 많이 남아있고 그다음에 미국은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거치면서 은행 시스템이 되게 좋은데 유럽은 굉장히 리스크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유럽 쪽에서 대마가 이러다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음. 예.
사실 개입했던 이유가 연기금의 파운드화 숏 커버링 때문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영란은행이 큐이를 한 거 아니냐.
예.
그러면 Fed도 지금부터 막 굉장히 긴축을 많이 한다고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선행지표를 보고 있으면 어차피 긴축에 대한 부분을 좀 줄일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지금 올라오면서 시장이 rebounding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예. 어, 예. 음. 음. 음.
그리고 구월 달 수출 증가율을 발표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이십 일치 보니까 일 점 팔이었는데 이 점 팔이니까 별로 올라오지 못했어요.
맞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경기는 안 좋아요. 안 좋은데 경기에 대한 부분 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안 좋았지만 오늘 뉴욕 증시 올라오는 거 보면 분명히 이런 기대감이 시장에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음. 예. 음. 그렇다면 말씀하셨듯이 이제 실질 금리가 플러스로 이제 돌아서면서 그러면 뭐 물론 뭐 여러 또 변수가 있겠지만 뭐 조금이나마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뭐 어떻게 보세요?
근데요, 재밌는 건 시장이 이렇게 막 기대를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이 기대를 딱 했는데 십일월 달에 파월 의장이 기대를 무너뜨리고 다시 굉장히 공격적으로 긴축을 해버리잖아요.
예.
그러면 시장이 또 기대했던 것만큼 이상으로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어, 예.
근데 요거 말고도 저희 시장은 또 독특한 구조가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독특한 구조가. 어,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면 제가 구월 지난주에 우리 시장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죠?
예.
그때 외국인 선물 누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그 외국인 선 파생 제가 파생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 이건 이제 이티에프 자료고요.
그쵸?
파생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 선물 누적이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지난주에요.
예.
시장이 떨어질 때 외국인들이 삼만 삼천팔백육십 계약, 그러니까 롤오버를 포함하더라도 만 구천 계약, 오늘까지 포함하면 이만 계약을 샀어요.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시장이 떨어질 때 외국인들은 선물을 샀어요.
예.
근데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옵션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옵션을 보면, 아, 제가 되게 특이했어요. 옵션 누적을 보면 지난주에 시장이 막 떨어지니까, 그것도 크게 떨어지니까 개인들이 투기적으로 아랫방향으로 막 풋, 풋옵션을 천억을 걸더라고요.
음. 예. 그렇네요. 예.
근데 보세요. 개인들은 풋옵션 천억 걸고 콜옵션을 마이너스 이백이십육억 걸었잖아요.
예.
외국인들은 풋옵션을 팔고 있죠. 금융투자는.
반대네요.
반대죠.
예. 예.
그러니까 지난주에 떨어질 때 외국인들은 선물이나 옵션은 상승으로 걸어버렸고 외국인들은 되게 투기적으로 하락을 걸어버렸죠.
음. 예.
그럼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굉장히 많이 떨어지면 개인들한테 큰 이익을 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포, 파생 포지션도 지금 오늘 올라가는 기술적 반등에 굉장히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과하게 떨어질 때는요, 현물도 봐야 보겠지만 변동성 요인이니까 파생 포지션을 굉장히 많이 보셔야 됩니다.
어. 예.
그래서 앞으로는 개인들의 이 풋옵션, 콜, 콜옵션, 그리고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계속적으로 체크하시면 이게 어디까지 반등이 되는지를 대충 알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음. 음. 그렇다면은 좀 어떻게 보세요? 지금 현 상황에서 그렇다면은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는 게 그러면 좋겠습니까?
어, 저는 한 이천삼백 선까지는 음. 올라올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한 십일월 달에 또 뭐가 있습니까?
음.
FOMC 회의가 있거든요.
그쵸.
근데 칠십오 피피가 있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영란은행의 큐이 얘기를 하면서 솔솔솔솔 어 지금 실질금리도 어 플러스 돌았었고 통화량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지표가 되게 어 안 좋게 지금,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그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후행적으로.
예. 음. 예. 예.
근데 지금 나타나고 있는 후행 지표만 가지고 볼 필요가 있는데 선행 지표는 지금 다 떨어지고 있는데 선행 지표가 긴축을 이렇게 공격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파월은 자꾸 후행 지표만 보고 긴축을 세게 하느냐라는 시장의 비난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예. 음. 하느냐. 예.
그, 그 비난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이 혹시나 십일월 달에 파월이 혹은 Fed가 조금 더 완화적인, 그래서 칠십오 피피 한다 그랬는데 오십 피피 하지 않을까.
음. 예. 음.
왜? 파운드 문제도 생기고 지금 뭐 도이치뱅크, 그다음에 어제 어, 크레딧 스위스 얘기 나, 나오고 막 이러니까 이제 조금 어, 이러다가 진짜 금융위기 올 수도 있겠다.
크레딧 스위스. 예. 음.
우리는 괜찮은데 유럽 쪽에 오면 부메랑 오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어, 혹시라도 오십 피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는데 그게 이제 십일월까지죠.
예. 음. 예. 예.
근데 십일월 중순까지 올라오는데 만약에 십일월 중순에 파월 의장이 아니야, 다시 공격적으로 가, 세게 가, 그냥 우리대로 가 이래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그쵸. 더 세게. 예. 음.
그래서 저는 에프오엠씨가 있는 십일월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그 위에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어떤 공격적인 형태의 스탠스를 유지한다 그러면 어, 긴축이나 경기는 괜찮은데요.
음. 음. 하지만 음. 음. 예.
유럽 쪽에서 대마가 하나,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리만 브라더스 사태처럼 유럽 쪽에서 대마가 하나 뻥 부러지면 내년 일 분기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십일월까지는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반등할 때 약간 리스크 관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다.
예. 음. 음. 해야 된다.
그 선을 제가 이천삼백 선 정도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그러면 만약 유럽 쪽에서 문제가 생기면 우리 환율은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천오백 원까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런 물이 생기면.
음. 예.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금리도 계속 올라갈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재무제표가 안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버틸 수가 없죠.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올라올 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번에 시장 보면서 제가 굉장히 스마트하다고 느낀 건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었잖아요.
예.
이번에 현물을 많이 샀는데 오늘 연휴 기간 동안에 개인들이 풋옵션을 많이 샀고 외국인들은 선물을 많이 사니까요.
예.
오늘 보세요. 시가총 이 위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사 퍼센트, 삼성전자 사 퍼센트, 하이닉스 사 퍼센트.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건 뭐냐면 지수가 많이 올라간 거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에스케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세 종목 빼버리면 체감 지수는 그렇게 좋지 못한 거죠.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형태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아, 제가 볼 때는 앞으로는 점점점 이런 게 더 강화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저는 리스크 관리를 좀 한다면 한 이천삼백 선에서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좀 줄여주시고 그다음에 Fed의 십일월 달에 그 회의를 좀 보고 그다음에 판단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음. 보고 결정을 해야 된다.
지금 파는 거는 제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파는 건 안 되고요. 한 십일월 정도, 이천삼백 정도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되 앞으로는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는가가 가장 중요할 것 같다.
음. 예. 뭐, 예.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미국이 아닙니다. 이제는 유럽의 대마를 조심해야 된다.
음, 알겠습니다. 뭐 말씀하신 걸 종합해 보면은 어쨌든 반등이 나온다면은 이천삼백까지 나오고 그 시점을 이제 십일월 연준의 그 초점을 맞춰야 된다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십일월까지는 어느 정도는 이제 반등을 기대해봐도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결국 관건은 이제 유럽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이후에 만약에 안 좋아질 경우에 내년까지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래도 상반기까지는 그러면은.
어, 전 내년에 당연히 안 좋게 보죠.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삼 분기 실적이 변곡점이라고 그랬는데 먼저 떨어져 버렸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제가 많은 이 시간을 통해서 얘기했잖아요. 시월 달, 십일월 달 되게 조심하자 그랬는데 미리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십일월까지 오히려 이제 올라오는 형태고, 어, 저는 기업 실적 안 좋게 나오면요.
예. 음.
내년 상반기, 글쎄요. 제가 여기서 지금은 얘기 못 하겠고 이천삼백 정도 가면 제가 그때 한번 어, 흐름을 보면서 좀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예. 음. 음.
근데 내년 상반기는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어, 저는 십일월까지를 그냥 여러분들이 기속 반등, 그러니까 베어마켓 랠리를 보고 십일월 달에 Fed의 통화 정책을 좀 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약간 대응 전략을 좀 제시해야 된다.
예. 대응 전략을 이제 그때 예.
지금은 상관이 없는데 십일월 달 정말 중요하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럽 쪽의 문제가 어, 오히려 지금 미국이나 신흥국 쪽으로 들어와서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예.
이천팔 년도에 리먼 브라더스 미국이지만 이번에는 유럽 쪽이 만만치 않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안 좋은 건 알겠는데 그러면 어쨌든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그 속에서도 그러면 어떤 거를 좀 눈여겨보면 좋을지 그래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간단하게 그래도
음, 지금 십일월까지 얘기하는 거? 아, 지금 사야 될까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줄이기도 바쁘지 않을까요? 많은 종목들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는 친환경 섹터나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이런 섹터는 어, 좀 오래 가져가도 되지만 지금 낙폭과대 기술적 반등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예.
근데 그런 종목들은 특히나 코스닥 종목에서 개별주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먼저 정리하는 쪽에 신경을 써야지 오히려 주식을 사는 쪽에 신경을 쓰게 되면 그쪽에 대한 부분들이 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방송 나오면 맨날 사자 이런 얘기인데 지금은 리스크 관리를 좀 하는 쪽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예. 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리스크 관리를 하되 이제 십일월 에프오엠씨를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자 음. 말씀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조일교 에이원 리서치 대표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